노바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정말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이렇게 저희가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아니면은 <laughs> 시카고에서 여기 마일수로 따지면 거의 한 700마일 됩니다. 예? 어떻게 만날 수 있겠습니까? 그죠? 예, 걸어서 많이 온다 그러면 몇 달 걸려야 될 거고, 예. 하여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같이 교제하게 된 것을, 말씀의 교제를 하게 된 것을 진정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노바교회 특별히 귀 사용하시는 우리 구원의 목사님, 예, 정말 뵈기만 해도 감격스럽습니다, 목사님. 예, 제가 개인적으로 친분은 많이 갖지 못했지만 아주 사경의 기간을 통해서 우리 존경하는 목사님과 또 사모님 함께 또 교제하게 돼서 정말 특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 사모님께서 저를 처음 만나시고 댁에서 만나시고 한참 좀 말씀을 나누시더만 목사님 어떻게 처음 본 게 아니라 자주 본 것 같습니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사모님, 제가 그건 내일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그러신지. <laughs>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게 화면이 안 떴는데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이 파워포인트 여기 화면이 안 떴는데 스크린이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가 그리스도인의 영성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좀 영성 테스트를 먼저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노바교회 교우님들의 영성이 어디까지 와 있는가, 그것을 딱 제가 먼저 테스트한 다음에 제가 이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긴장하지 마십시오. <laughs> 제가 여러분들에게 성경 얼마나 보시는가, 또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시는가, 아니면 주를 위해 봉사를 얼마나 많이 하시는가, 그런 것으로 이 테스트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잘 주목하시고 제가 누구를 닮은 것 같은가, 닮았는가, 그걸 한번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누구 닮은 것 같습니까?
예수님이요.
아, 예수님. 근데 또 다른 분들 없습니까? 저분은 진짜 영성이 있으신 것 같은데. 예.
한종근 목사님 닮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 이름은 되시고. 예. 근데 제가 이 옛날에, 아, 고맙습니다.
사도 바울.
제가 정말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친구 결혼식에 이제 사회를 섰습니다. 사회를 다 보고 났는데 저는 그때 총각이었죠. 그런데 결혼식이 마치자마자 신부 들러리로 왔던 그 친구들이 저 사회 본 분 좀 소개 좀 해달라고 막 그랬대요. 예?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그 조용필 닮으신 분 좀 소개시켜달라고. <laughs> 그래서 지금 막 제가 이 말씀 안 드려도 미리 돌아요 부상하네 지금 이 노래 생각하신 분들 아마 계실 거예요. 예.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조용필 많이 닮았다 그래서 제가 그때 신학을 공부했었는데 마음속에 좀 좌절감을 느꼈어요. <laughs> 예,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오늘서부터 참 짧습니다. 이 사경회가 보통 한 일주일 이렇게 했던 건데, 그렇지만 이 짧은 시간이지만 제가 이 실질적으로는 오늘하고 내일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의 영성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근데 제가 굉장히 함축하고 이렇게 함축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제가 미리 양해를 여러분한테 구해야 되는데, 원래 그 시간은 8시까지죠, 그죠? 맞추는 시간은?
9시까지요.
아, 참 9시까지, 8시 시작했으니까 9시까지잖아요. 어휴, 7시 반에 시작했으면 좀 9시까지 해도 되는데, 야, 시간이 그러네. 또 돌아가는 시간이 있고 내일 또 일하시고. 예, 아무튼 제 시간에 마치는데 굉장히 부담이 많습니다. 이 짧은 시간 한 40분 제가 하고, 혹시 모자란 부분이 있으면 내일 좀 빨리 하더라도 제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영성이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에 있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많이 통독해 보셨을 텐데 영성이라고 하는 단어를 성경에서 찾아보신 적이 있으세요? 예, 성경을 여러분 아무리 찾아도 이 영성이라고 하는 단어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영생은 있어.
예, 영생은 있지만 영성은 없어요. 예? 그럼 도대체 우리가 저 사람은 영성이 있다라고 하는 표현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영성 있는 분, 영성 있는 장로님, 영성 있는 집사님, 또 영성 있는 아무개, 또 영성 있는 목사님. 그런데 도대체 무엇을 가지고 그런 분들에게 아, 영성이 있는 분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가? 우리가 그렇게 거기에 한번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 뒤서부터 드리는 말씀은 정말 성경에서 말하는 그 영성이 어디에 어떻게 근거돼 가지고 영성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사용하는가, 그거를 알고 진짜 그 의미하고 그것의 의미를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서 이뤄가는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성경에서 가장 영성에 가까운 성경 말씀이 영성에 대한 설명을 좀 한다 그러면은 바로 오늘 이 주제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5절에 이 사도 바울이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지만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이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 신령한 자, 신령한 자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영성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 표현에 가까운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어느 부분에도 영성이라고 하는 그 이 신학적인 용어인데 거기에 근접해 있는 단어를 여기 이 문장에서 외에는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영성의 세 가지 의미에 대해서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영성에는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새로 태어나야 돼요. 근데 여러분 이 오늘서부터 드린 주제의 말씀이 누구의 영성입니까?
그리스도인의 영성.
그리스도인의 영성이에요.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 신문이나 매스미디어에 보도되는 사람들 가운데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아, 저분은 정말 영성 있는 분이다, 그런 분들이 많이 등장하죠. 그죠? 달라이 라마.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저분은 정말 영성 있는 분이다, 영적인 사람이다. 그때. 그죠? 천주교 누구 신부, 그 다음에 교황, 뭐 이렇게 여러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에게도 그런 표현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 성경은 성경에서 말씀하는 그 영성 있다라고 하는 표현이 사용될 경우는 오직 어떤 경우에 사용되냐면 지금 화면에 새로 태어나야 돼요.
그리스도인.
어떻게 새로 태어나는가? 이 요한복음 3장 5절과 7절을 보게 되면은 아주 우리가 늘 읽고 많이 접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러면서 육으로 난 것은 육이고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기이 여기지 말라. 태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즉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태어나야 기본적으로 그리스도인의 영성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영성 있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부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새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바로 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다고 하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그죠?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그 인도하심을 쫓아서 그 회개하고 또 물로 침례를 받았을 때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다시 태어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영성.
뭐가 있는 사람들입니까? 영성 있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당신은 영성이 있고 나는 영성이 없고 이 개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뭐가 있는 사람들입니까? 영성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영적인 사람이라는 표현이죠. 그것이 바로 영성 있는 사람들의 첫 번째 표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거듭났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랬어요. 근데 두 번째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 영성은 누가 주체가 되냐면은 누가 주체가 되는 겁니까? 영성은 성령께서 주체가 돼요. 영성은 내가 스스로 뭐를 해서 영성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우리 중세시대 때, 중세시대 때부터 가장 발달한 우리 기독교를, 정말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의 가운데서 가장 발달한 그런 제도가 하나가 있었는데, 중세시대 때, 여러분들이 중세시대 그러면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어떤 제도입니까? 예? 수도원. 예? 수도사들이, 그죠? 정말 세상을 등지고 외진 곳에 가서 건물 안에서, 예? 한 건물을 짓고 그 안에서 계속 수도 생활을 하는 수도원들이죠. 그러면서 그분들은 수도사의 길로 가는 분들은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자기 자신이 스스로 기본적으로 돌을 닦는다는 개념과 비슷해요. 예? 자기 스스로 뭔가 해서 내가 더욱더 영성을 높여보겠다, 이런 개념인 것입니다. 수도사. 예? 근데 성경이 말하는 그 영성은 자기 자신이 주체가 돼서 영성을 더 쌓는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여기 보게 되면 성령께서 주체가 되시는데, 우리가 이 성령께서 주체가 되시는데 어떻게 성령께서 주체가 되나 성경에 보게 되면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치신다 그러셨어요. 예? 가르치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성령께서 확신시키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성령께서 영적 은사를 주시고 행사하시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육체에 대하여 싸우시도록 하고, 그래서 그것이 바로 그 모든 6번, 6번까지 모든 사항들이 성령 충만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그래요. 예? 성령 충만에 의해서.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이 성령께서 가르치신다고 하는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 자, 우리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며 말하지 않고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여기서 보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여러분, 이 진리의 성령께서 오시면 인도하신다고 하는 게 어디로 인도하신다 그랬습니까? 진리 가운데로. 예? 그래서 여러분 이 그리스도인 영성이 있는 사람은 어디 가운데로 인도받은 사람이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제7안식 예수재림교회 성도로서 여러분들은 정말 성서적으로 영성 있는 사람들의 길로 들어서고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 성경의 여러 가지 진리를 다른 어떤 교단에서고 어디서고 다 발견했다 그러지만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받고 그 길을 걸어가는 그러한 교회는 어떤 교회뿐이 없어요? 제7안식 예수재림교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속한 바로 이 교회뿐이 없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특권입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이 제7안식 예수재림교회 성도님들은 영성 있는 사람들로 불림을 받기에 필요하고도 충분한 조건을 다 갖췄습니까? 예, 여러분 자신하셔야 돼요. 예? 예, 틀림없이 갖췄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이 그 다음에 보게 되면 그래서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누구라 그랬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어요. 바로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 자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고 하는 그것은 내 자신이 누구로 말미암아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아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 자체가 성령과 관련돼서 계속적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른다고 하는 것 자체가 내가 또 어떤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영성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 보면 여러분들이 정말 영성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죠? 뭐 이렇게 이 수도사처럼 세상을 등지고 광야 가운데 나가서 뭘 해야지 영성 있는 사람이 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실 때 모두가 다 누구나 있는 곳에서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부르셨어요? 영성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부르셨습니다. 예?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로마서 8장 16절에 보게 되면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그랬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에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바로 이 영적인 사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영성 있고 영성 있는 사람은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런 확신 있게 부르는 사람이 영성 있는 사람. 예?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죠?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죠? 영성 있는 사람, 영성 있는 사람을 부르는 것이 하늘 아버지를 내가 확신 있게 나의 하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고 확신 있게 부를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 그렇게 확신 있게 부르시죠? 예? 기도하실 때 하늘 아버지 확신 있게 부르시면서 기도하시죠?
아멘.
예, 바로 그겁니다. 바로 여러분의 영성 있는 사람들. 예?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있는 말씀 가운데, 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뭐 하신다 그랬습니까?
간구하시는
간구하신다. 자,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 우리가 영성 있는 사람이 삶을 사는 것은 내 스스로의 뭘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통해서 성령께서 친히 나를 위해서 대신 간구해 주심으로 내가 영성 있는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이. 예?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유다서 20절과 21절의 말씀은 과연 성령께서 우리 나를 위해 친히 간구하신다는데 그럼 나는 어떤가 보십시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뭐를 기다리라 했습니까? 근데 여러분 여기 보게 되면 뭐로 기도하라 그랬어요?
성령으로.
성령으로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 자신이 이제 기도를 드릴 때 가만히 생각하면 내가 기도 드리는가? 지금 여기 말씀 보게 되면 뭐로 기도하라 그랬어요? 성령으로 기도하라는데 나 가만 생각하면 내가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나 자신이 기도하잖아요. 근데 분명히 유다서에 보게 되면 성령으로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럼 과연 이 성령으로 기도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성령으로 기도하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자, 보십시다. 자, 정렬계산 98쪽에 보게 되면 성령으로 기도한다는 의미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할 뿐만 아니라 뭐의 감동을 힘입어 기도해야 된다 그랬습니까?
성령의 감동을.
예. 자, 저는 이 말씀을 한번 깊이 좀 묵상을 해봤어요. 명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겁니다. 그렇죠? 예. 근데 성령의 감동을 힘입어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는데 성령의 감동을 힘입어 기도한다고 하는 건 어디에 있는가? 여기서 이 영성의 차이가 여기서 조금 차이가 납니다. 아, 이분은 좀 영성이 있고 영성이 좀 있는 어떤 분은 좀 영성이 좀 하지. 자, 여러분, 이 성령은 이 요한복음 3장에 니고데모와 대화 가운데 예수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데 그 성령이 하시는 역할이 뭐라 그랬습니까? 죄인들에게 뭘 깨닫게 해주시는 거라 했어요? 죄를 깨닫게. 죄를 깨달을 뿐만 아니라 죄를 회개하도록. 그렇게 예? 회개하도록. 그렇게 해서 정말 죄를 회개하면서 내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아요? 구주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구주를 영접하고 거듭나서 영성 있는 삶으로 시작, 첫걸음을 딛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고 하면 나의 모든 죄를 대신 속해서 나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으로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죠? 그 감사하고 은혜 넘쳐서. 근데 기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했을 때 우리의 모든 죄들이 용서를 받았어요. 근데 그러나 앞으로 지을 죄까지 용서받았습니까? 예수 영접한 다음에? 예? 아니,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에 그냥 보십시오. 예? 그것을 뭐를 우리가 죄를 지면서 기도하는 가운데서 죄에 대해서 내가 자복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렇게 자기 죄를 자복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어요? 진정한 기도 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 절대 불가능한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 예? 진정한 기도를 드릴 때는 절대 자기 자신의 죄를 자복하지 않고는 진정한 기도와 성령의 감동이 있는 기도를 드릴 수가 없어요. 예? 지금 이 말씀은 유다서의 말씀에 의해서 성령을 힘입어서 기도해야 된다고 하는 것은 기도할 때 자기 자신을 살피면서 자신의 죄들을 다 자복하고, 그래서 내 스스로는 절대 나는 부끄러운 거 숨기고 감추고 싶거든요. 예? 그냥 넘어가고 싶고, 예? 그냥 건너뛰고 싶고, 예? 그렇지만은 정말 내가 이 진정한 기도 가운데 들어가면은 이 성령의 음성을 내가 귀가 더 예민해서 듣게 돼요. 성령의 음성을 듣는 귀가 열리게 돼가지고 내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다 그대로 아버지 앞에 다 하는 것처럼 다 풀어놓고 예? 바로 이 영감의 기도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성령의 감동을 힘입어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성 있는 삶, 예? 영성 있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영성 있는 기도는 뭐 이렇게 기도를 유창하게 잘하고 뭐 이렇게 문장을 많이 하고 뭐 이런 기도 아니에요. 영성 있는 기도는 굉장히 심플하면서 단순하면서 어떤 기도입니까? 성령의 감동함을 입은 그 기도. 예? 그래서 그래서 그것을 표현하는 것 가운데 프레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기보다는 기도하는 사람의 뭐에 응답하신다 그랬어요? 삶에 응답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영성 있는 삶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기도의 응답의 핵심적인 거예요. 기도에 응답받고 싶으시죠? 기도에 응답받고 싶으시죠? 그죠? 영성 있는 삶. 그것이 바로 기도의 응답의 첫 번째 이름이 첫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다음에 우리 영적 은사를 행사하신 부분에 있어서 고린도전서 12장 7절에 고린도전서 12장 7절에 보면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나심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여기서 성령의 나타나심을 주신다. 성령께서 나타나심을 주신다 그랬어요. 이 말씀 한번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성령의 나타나심을 내 삶 속에 주신다 그랬는데 어떻게 성령께서 내 삶 속에 나타나는가? 자, 로마서 12장 6절에 보게 되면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뭐가 각각 다르다 그랬습니까? 은사가 다 각각 다르니, 그러면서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가르치는 은사도 나오고 다 이렇게 나옵니다. 예? 자, 우리에게 주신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다고 하면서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그랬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각자에게 주신 은사가 있죠? 그죠? 자, 한번 여러분들 생각할 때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은사는 뭐가 있습니까? 자, 어떤 은사가 나에게 있다고 생각하세요? 예? 우리 김소진 집사님은 어떤 은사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하나, 예, 이거 굉장히 좋아요.
베푸는 은사.
예. 베푸는 것, 하나님 주신, 성령이 주신 은사입니다. 가르치는 것, 예언하는 것, 예, 봉사하는 것, 예, 전도하는 것, 하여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각각 자신에게 주신 은사를 활용해서 행하는 모든 것들이 바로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뭐 하신 거예요? 나타나신 거예요. 성령께서. 그래서 여러분이 그래서 성령이 나타나셨다고 하는 개념은 뭐 성령께서 뭐 이렇게 딱 해서 그런 개념이 아니라 성경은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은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나타나셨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베푸는 은사, 나누는 은사, 가르치는 은사, 봉사하는 것, 섬기는 은사, 전도하는 은사, 가르치는 모든 부분의 그것들이 바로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 보이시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거 아닙니다. 이건 그죠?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하나는 이러하고 하나는 저러하니라 그랬어요. 예? 사도 바울이 이 말씀 속에서 자기는 지금 결혼을 안 하고 독신으로 복음을 전하지만은 내가 너희들에게도 똑같이 나처럼 독신으로 복음을 전하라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예? 하나님은 나는 그렇게 지금 사용하시지만은 너희들은 또 다른 방법으로 성령의 은사를 주셔서 사용하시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그러면 이 성령의 은사는 다른 사람에는 같은 성령으로 믿으면 어떤 사람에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계속 성령의 은사가 나오죠. 근데 이 성령의 은사를 주신 그 목적이 뭔가 이것에 주목해야 돼요. 핵심적인 건 이겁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여기서 성령의 은사를 가진 사람이 진짜 영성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가 결정돼요. 뭐의 표준입니까? 유익하게 하는가. 내가 가진 나누는 것과 내가 가지는 가르침과 내가 성령에서 내가 가진 섬기는 것과 봉사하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내가 유익하게 하는가. 이 유익은 누구에 대한 유익이냐면 바로 서로에 대한 유익, 그리스도인 공동체에 대한 유익이고 세상에 대한 유익입니다. 이것은 정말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록 성령의 나타나심을 주심이 됐다고 하는 그 은사를 각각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은사를 가지고 유세하면은 그건 유세하면은 그건 어떻게 돼요? 그 영성 있는가요? 없는가요? 유세하면 영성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거 갖고 내가 뭐 한다고 목에 조금 힘주면 그거 영성 있는 거예요? 아니죠. 예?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영성에 대해서 그냥 추상적이고 뜬구름 잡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분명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육신 입고 오셔가지고 우리를 대해 십자가에 분명하게 나타나심 아니에요. 그죠? 예? 분명하게 나타나십니다. 예? 구주가 우리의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고 우리의 삶과 함께 하도록 한 것이 하나님이 예수님을 독생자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삶 속에서 생활하는 이 신앙은 절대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예? 현실적이고 눈에 보이는 것이고 잡히는 것이고 느껴지는 거예요. 감각이 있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성령 그러면 추상적인 것이 아니에요. 성령 영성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 속에서 그대로 나타나서 뭐로 보여줘야 돼요? 서로에 대한 유익함으로 보여줘야 되는 것이에요. 예? 우리 집사님 베푸시는 것 같고 내가 베푸는데 내가 어떤 사람인 것을 영성이 있다고 하는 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그죠? 그냥 베푸는 걸로 그걸 끝나는 거예요. 기대하는 거 아니에요. 예? 베풀었으니까 뭐 그 다음 것 기대하고 이거 주는 것.